자, 오늘은 제가 스타리아 자동차에 그 열별로 트렁크까지 커튼을 설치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재료는 준비를 했는데, 일단 2열 거는 제가 미리 포장을 찢어 가지고 그 안에 내용물을 좀 확인했거든요. 일단 이렇게 하려고 하고요. 준비물은 요 커튼이랑 그 다음에 지지대 이런 게 있습니다. 일단 트렁크 먼저 설치를 해야 돼서 여기 지지대 붙일 자리 이렇게 물티슈로 깨끗하게 닦아야지 잘 붙을 것 같아서 오늘 여기 하단 부분에 이렇게 붙여야 될 것 같은데 길이가 좀 깁니다. 네, 지금 트렁크 커튼 설치 완료했습니다. 일단 제가 잘 몰라가지고 어떻게 설치하는지 한번 해보려고 촬영하기 전에 미리 이렇게 달아봤고요. 레일을 설치한 뒤에 잘 떨어지지 말자고 이렇게 실리콘도 좀 바른 상태고요. 지금 이렇게 당겨서 닫는 겁니다. 좀 걸리고, 그 다음에 열 때는 마찬가지로 쭉 밀어서 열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. 네, 됐습니다. 트렁크는 설치 완료했습니다. 네, 커튼 작업하는데 벌써 어두워졌습니다. 2열은 지금 아직 못한 상태고요. 1열만 지금 먼저 그 가이드만 이렇게 먼저 붙여놨는데 레일이 잘 떨어지고 안 붙습니다. 여기 가까이 보시면 여기 틀에다 붙이는데 철 같은 것도 아니고 고무다 보니까 안 붙어 가지고 지금 일단은 먼저 붙여놓고 실리콘을 발라놓고 아마 이게 굳어서 안 떨어질 정도가 되면 그때 커튼을 끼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요거까지만 해놓고 또 2열 먼저 작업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레일을 부착하는 영상을 좀 촬영을 해야 되는데, 제가 그냥 혼자 촬영하고 휴대폰이다 보니까 이게 누가 좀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붙이는 장면을 찍을 수가 없어서 일단은 요거 레일 먼저 다 설치해 놓고 다시 촬영 이어가겠습니다.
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끼는 법을 또 여기 홈에 끼고 이러고 끼고 일단 위에는 다 꽂았습니다. 네, 3열 양쪽 다 설치가 끝났습니다. 근데 원래 차체 이 레일이 잘 안 붙는 것 같습니다. 잘 떨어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일단 그 같이 준 프라이머 뿌려가지고 이걸 붙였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떨어지는 관계로 일단 테두리에 실리콘을 좀 발라놔야 될 것 같은데, 실리콘 발라도 안 떨어질지는 저도 장담을 못할 것 같습니다. 3열 설치는 완료했고요. 이 테두리에 이렇게 실리콘을 발랐습니다. 아마도 튼튼하게 고정되진 않는 것 같거든요. 네, 2열도 레일을 지금 다 붙였습니다. 커튼은 지금 아직 못 끼워서 여기 실리콘이 좀 굳어야 될 것 같아서요. 그냥 하면 또 다 떨어질 것 같아 가지고 붙는 위치가 너무 좀 약하는 바람에 일단은 이쪽 조수석 뒤쪽이고요. 이쪽은 창문 때문에 운전석 뒤쪽 똑같이 실리콘으로 다 마감해 놓은 상태입니다. 이렇게 2열도 레일은 완료합니다. 자, 커튼 다 끼워 놓고 다시 찍겠습니다. 네, 2열에 지금 커튼 장착 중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하나씩 껴야 됩니다. 손이 두 개처럼 보이는데 한쪽은 거울에 그 유리에 반사돼서 그렇습니다. 다 끼워졌나? 아직 더 있네. 끼고 마지막. 네, 됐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 고정핀이 있는데 바꿔주면 이렇게 아무리 당겨도 앞으로는 더 이상 안 가겠죠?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놓고, 네, 일단 조수석 뒷유리 완료됐고요. 그 다음에 그 뒤에 3열도 끝났고 트렁크도 완료됐고, 그 다음에 운전석에 지금 위쪽만 걸어 놨습니다. 이게 레일이 붙는 게 너무 약해 가지고 밑에 거까지 다 끼우면 떨어질 것 같아서 일단은 실리콘이 완전히 굳는 내일 아침쯤에나마 완전히 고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네, 어제 어두워져서 마지막 완성된 거를 촬영을 못해서 다음 날입니다. 지금 운전석, 조수석이죠. 조수석 커튼은 완료했습니다. 네, 조수석 뒤편 2열이고요. 그 다음에 3열, 네, 그리고 여기 트렁크는 이렇게 열어서 네, 완전히 장착을 완료했습니다. 여기는 운전석 3열, 그리고 여기 운전석 2열, 이건 마지막 운전석입니다. 이상입니다.